자, 후후, 볼까요? 수연아, 거기 문 좀 이렇게 닫아줘. 뭐 소리는 안 들어가겠지만, 발로 뻥 차. 어, 예. 자, 오늘 여기 세종국제고는 이제 문제를 보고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설명해 주면은 너희가 풀 시간도 약간은 줄 거야. 그리고 발견을 하면 내가 알고 있는 어떤 내용이랑 비슷한지를 판단을 해야 돼. 그걸 못하고 그냥 내가 풀어주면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면은 니네 게 안 돼. 또 틀려. 그러니까 일 번부터 한 칠 번까지는 할 만해. 거기까지는 빨리 넘어갈 거니까 봐. 자, 일 번은 틀리면 맞아 뒤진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 번. 야, 이거 틀리면 퇴원 처리할 거야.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삼 번은 어떤 내용인 것 같아? 이거 보기차식이지? 어, 제곱 마이너 제곱꼴로 바꿔줘야 되니까 이 부분은 이거 잘 안 되는 사람 혹시 필요해? 영준이 필요해? 어, 운명 이거 해줄까? 제곱 마이너 제곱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승, 승원이 어때? 괜찮아 이거? 어, 수연이 필요해? 어, 오! 무슨 그런, 알았어. 아, 안 필요하면 넘어갑니다. 자, 사 번은 판별식 물어보는 것 같아. 서로 다른 두 허근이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될까? 작아야 되겠지. 자, 너희가 쉬운 문제는 아주 하찮게 여기지 말고 얜 틀리면 큰일 나는 거야. 계산 실수하면. 계산 실수를 안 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너희가 오 번을 봤을 때 어떤 걸로 풀어야 될지 판단을 한번 해볼까? 물론 뭐 어려워서 시키는 게 아니야. 접근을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하는 거야. 음. 아니, 접, 어, 한번 해봐. 접근을 어떻게 할래? 자, 생각은 십 초 안에 나지 않으면 안 나는 거야. 영준이 뭘로 했을 것 같아? 응? 음. 평범하게 푼 거고. 나랑 같은 생각을 푼 사람이 있나 보게. 뭘로 했지? 오케이. 어떻게?
육부터 네,
음, 오케이. 또 뭘로 했나 보자. 너 뭘로 했어? 어, 이게 그거야. 어. 어, 나랑 같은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잘 봐라. 보통의 학생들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 데 X축이랑 이게 근까지는 알았어. 이거 집어넣으면 영, 얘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일이랑 B가 근이잖아. 평범한 애들은 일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A 구한 다음에 나머지 근도 구해야지. 물론 맞아.
근데 잘 봐. 일하고 B가 두 근이잖아. 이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두 근의 곱은 나와 있을 텐데. 두 근의 곱이 얼마게? 사지? 그럼 이거 두 개 곱해서 사면 B가 얼마겠어? 사지? 그럼 근 두 개 나왔으면 A도 구할 수 있잖아. 두 근의 합으로. 됐지? 그냥 바로 끝났지. 됐지? 어, 요런 식으로 접근해주면 조금 더 어, 계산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자, 육 번은 P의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나누어 떨어졌으니까 P의 일은 일이 되게끔 해주고 두 식의 곱으로 나누면 나머지를 몇 뭘로 놓고 해야 돼? 에이엑스 더하기 B지. 그럼 좀 빨리 푸는 어떻게 해 이거? P의 마이너스 이는 영 나오지? 영은. 이거만 쓸걸? 뒤에 에이엑스 더하기 B만 보이니까. P의 일은 일입니다. 그럼 일. 자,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 이거 연립해서 나머지 구해서 사 집어넣으면 돼. 보통 이렇게 하는 게 좀 많이 풀어본 애들이 하는 거야. 음. 자, 그 다음. 자, 칠 번. 아직 이상한 거 안 나왔다. 어. 자, 칠 번은 자, 요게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를 근으로 갖습니다. K에 대한 항등식인데 어떤 게 이를 근으로 가질 때. 요거 말고 다른 거를 뭘 많이 쓰더라? K에 관계없이 항상 완전 제곱식이 된다. 그럼 판별식이 영 되는 게 K에 대한 항등식. 얘는 이를 집어넣었을 때 근이니까 이를 대입해주면 K에 대한 항등식. 요렇게 가면 돼. K로 정리해주면 되겠지. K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해서 각자 영이면 될 거야. 자, K와 관계없기 때문에 K의 계수가 영이다. 이게 항등식의 원리야, 원래. 자, 그 다음에 내가 팔 번부터 이상하다고 그랬지. 자, 팔 번은 뭘로 풀어야 되냐면 양수 X야. 답을 보니까 근의 공식 쓴 것 같아. 느닷없이 얘를 구하래. 자, 이거는 이 식을 변형해 줘야 되는데 이거를 뭐 근 구해서 육승 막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자, x제곱과 야, x제곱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라는 이런 문제지. x제곱을 이 차를 일 차로 만들어주는, 이 차를 일 차로 만들어주는 그러한 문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육 승까지 가려면은 양변에 x를 한번 곱해볼게. 이걸 제곱을 해도 되는데 이거 제곱을 하면은 여기 좀 지저분해지니까 그냥 x만 한번 곱해보면 삼 승. 자, x의 제곱 x. 자, x의 제곱은 다시 x 더하기 일이니까 자, 어쨌든 이 차를 일 차로, 삼 차도 일 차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자, 육 승은 어떻게 하게? 육 승은 이거 양변 제곱해주면 되겠지. 여기 제곱하면 x의 육 승은 이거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일. 됐지? 자, 이런 상태에서 x제곱 자리에 또 집어넣어서 하는 사람도 있지만 문제를 본 사람은 야, 이거 빼잖아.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이거 빼잖아. x의 육 승에서 이거 빼면 정답은 뭐만 나오는 거야? 이것만 나올 거 아니야. 얘를 풀란 얘기지. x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x는 근의 공식으로 푸세요라는 거지. 됐지? 근의 공식이면 두 개 나오는데요. 그럼 양수라고 했잖아. 어, 하나로 줄여준 거야. 이게 팔 번이야. 그러니까 어려워서 팔 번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내용을 겪어본 애들은 쉽게 풀고 그렇지 않은 애들은 틀려라. 뭐 이런 말이겠지. 자, 넘겨볼게. 구 번. 자, 분명히 구 번도 많이 다뤘던 내용 중에 하나야. 얘를 보면 반가운 사람도 있고, 어, 이게 뭔 소리지? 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는 사람은 좀 더 해야 돼. 뭘 더 해야 돼? 복습을 안 해서 그래. 자, 분명히 이 문제 내가 풀어준 기억만 해도 한 다섯 번은 돼. 다섯 번은 돼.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졌는데 삼 차 방정식인데 근이 두 가지 종류밖에 없대. 그럼 중근을 하나 가졌다는 얘기지. 또 다른 하나라. 그럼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얘네 국제고에서 준 거는 너희가 인수 찾고 계수 비교하지. 인수 찾을 때 보통 숫자 넣잖아. 얘는 문자 넣어야 될 거야, x에다. x에 k나 마이너스 k를 넣어야지 영 될 거야. 자, 뭐 집어넣어야지 영 되게? 문자만 봐봐. k 없어지려면. x에 마이너스 k를 넣어야 돼. 그래서 요렇게 인수를 찾고 계수 비교를 하면 x제곱. 여기 kx제곱 나왔으니까 여기는 육만 나오면 되지. 자, 뒤에는 자, 마이너스 k 나와야 될 거고. 자, 그럼 근이 나왔잖아. 그럼 첫 번째, 얘가 근이 마이너스 k가 나왔으면 첫 번째는 너도 마이너스 k가 근이고 또 다른 근 하나가 나오면 요 근 두 종류밖에 없으니까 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경우는 마이너스 k가 이거의 근이어야 되기 때문에 자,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k 이게 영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칠 케이니까 k는 영이거나 k는 칠이거나 자, 이렇게 k 값이 나오는 거야. 나 k 값 구해서 다 더할 거야. 자, 두 번째는 얘가 중근을 가지면 되잖아. 그치? 여기 마이너스 K인데 여기가 중근이 두 개가 나오면 된대. 야, 이거 딱 보면은 뭔지 알 것 같은데. 어, 야, 요거 중학교 때 했잖아. 요거 절반의 제곱이 얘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K가 뭐면 돼? 음. 그러니까 이 상황은 이런 상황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K인데 여기는 두 근이 이렇게 같은 상황. 그래서 얘가 중근을 가지면 판별식으로 푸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약간 직관이 있는 사람은 요거 절반의 제곱 구가 돼야 돼. 자, 마이너스 K가 구가 됩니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됐지? 어. 그래서 몇 가지 종류가 나오냐면 세 종류가 나와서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된다. 구 번. 십 번도 되기 전인데 조금씩 약간 까다로운 점들이 살짝 살짝씩 보이는 거야. 근데 여기가 안 보인다. 그럼 공부를 제대로 한 거야. 복습을 열심히 한 거고 문제를 보는 시선도 있는 거고. 자, 그 다음 자, 십 번 문제 보고. 자, 이거 솔직히 십 번은 풀어야 되는데 안 보이는 사람 또 이거 보고 막 주눅이 들어가지고 아, 수학은 이렇게 움츠러들잖아, 마음이. 안 보여. 쉬운 건데도. 자, 봐봐. 복소수 Z야. 어. 자, 물어보는 건 에이비씨 물어봤으니까 Z 구하라는 거야. C는 여기 있네. Z를 알면 C도 나오겠지. 제곱해주면 되니까. 가본 조건이 뭘까? 다 아는 건데. 복소수를 제곱했더니 음수야. 얘가 뭐란 뜻이지? 순허수란 뜻이야. 그럼 실수 부분이 없어야 되니까. 여기가 실수가 마이너스 일이면 A는 뭐겠어? 일이겠지, 그지? 그래서 일단 Z가 실수 부분을 알았으면 그걸 쓰고 시작하라 이거야. 그럼 나는 첫 번째 가본 조건에서 Z가 순허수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아, Z가 순허수랜다. 어, 요거 Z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아이가 요게 아, 순허수가 되는 거지. 그럼 다른 건 모르겠고 Z는 여기 실수 부분이 없어야 되니까 실수 부분은 무조건 일이고 뒤에는 아이 모르지 뭐 비아이. 그러니까 요걸 사용을 해주면 나번 조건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끝나지. 이걸 제곱하면 실수 부분이 C, 허수 부분이 육이 나오게끔 B하고 C를 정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지. 이건 할 수 있잖아. 음, 이렇게 해서 A, B, C를 다 구해주면 된다. 정답 마이너스 사가 나오더래. 자, 그 다음 십일 번을 생각을 좀 해봐. 어렵지 않아. 어. 이거 뭐야? 다 뭐로 표시한 거야? 어. 이 번은 왜 했어? 체크를. 음, 빨리 풀어나가. 쭉쭉쭉. 자, 여기 내가 안다 싶으면은 쭉쭉쭉 풀어나가. 자, 십일 번도 잠깐 시간을 줄게. 한 이십, 삼십 초 정도.
음, 그래 들어가겠다. 자, 십일 번을 일단 문제 봤을 때 잘 안 보이면 이렇게 봐야 돼. 눈으로만 보는 거야. 삼 차 다항식에서 모르는 게 두 개가 있어. 이 차와 일 차. 아는 걸 보라고. 최고차항이랑 상수항을 알잖아. 그리고 자, 모든 항의 계수가 자연수가 되게끔 일 차식 곱으로 인수분해가 됐대. 그러면 주어진 식이 뒤에는 이게 뭔지 모르잖아. 그지? 어, 뭔지 몰라. 그러면은 문자로 놓게. 여기 A 있으니까 다른 걸로 놓지 뭐. 그래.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어. 이 x의 계수는 다 일이니까 자연수 됐고 알파, 베타, 감마가 자연수란 얘기야. 그럼 이 식이랑 이 식이랑 같을 때 내가 비교할 수 있는 것. 최고차항은 여기 x의 계수하는데 다 써먹었어. 그러면 여기 이십은 요거 알파, 베타, 감마에 뭐가 되는 거야, 얘는? 곱의 형태가 이십이라는 거 알려준 거고 얘네들은 다 자연수야. 그럼 자연수끼리 곱해서 이십이 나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 몇 종류가 나오는지 한번 경우의 수를 따져봐. 두 종류가 나올 거야, 아마. 자, 알파, 베타, 감마가 이렇게 나오더래. 자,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십 하면 이십이지. 자, 여기다 이 하나 더 주면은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더 이상 없을걸? 자연수 세 개의 곱은 이게 다. 그 자연수로 준 이유가 뭐야? 경우의 수를 적게 하기 위해서. 정수를 줬으면 뒤질 뻔했어. 자, 그러면 자연수기 때문에 좀 두 개 정도는 해볼 만해. 자, 그럼 한번 해볼까? 일, 이, 십일 대. 그때 지금 뭐냐면 A의 값을 물어봤잖아. 그지? 어. 한번 해봐. 자, 일, 이, 십을 여기다 집어넣고 전개를 해서 계수 비교해주면 되는 거야. 했더니 얘는 자, 요거 세근의 합이 십삼이잖아. 그지? 그래서 A가 십삼도 나오고 두 번째 거 일 차를 비교했더니 A가 이번에는 십일이 나오더래. 그럼 이거 이거 뭐 두 개가 되니까 틀리지? A가 한 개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전개에서 똑같으려면은. 그래서 두 가지가 나와서 여기 이 차 비교했을 때하고 일 차를 비교했을 때하고 A의 값의 경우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해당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너는 꺼져. 자, 이런 경우 일, 사, 오를 집어넣고 전개해서 계수 비교해줬더니 이때 A 값이 예쁘게 나오더라. 자, 됐지? 어, 요렇게 해주면은 문제는 끝. 조심해야 돼, 요거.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 이거지. 만약 되는 게 이렇게 두 가지면 답을 내가 못 정하잖아, 그치? 그래서 안 되는 걸 좀 찾아야 되는 거니까 시간이 가겠지. 자, 여기 십일 번이야. 얘도 약간 낯설지, 그지? 어, 그렇게 많이 풀어본 형태는 아닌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십이 번을 풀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을 먼저 얘기해주고 너네 시작해 볼게. 자, 이 십이 번은 많이 마지막 물어보는 거 봐봐. 이게 힌트야. X랑 Y를 각자 구할 건지 아니면 이 형태를 구해야 되는 건지. 어, 입 찢어지겠어, 아픔에서. 자, 결론을 얘기해 줄게. 엑스와이의 곱의 형태를 구하는 문제야. 그럼 이제 요거를 이제 바꿔야 되겠지. 삼 승 마이너스 삼 승은 뭐 여러 너희들이 이제 하고 싶은 대로 바꾸면 돼. 이게 뭐 제곱 제곱 더한 것도 바꿔도 되고 이거를 뭐 완전 제곱해서 바꿔도 되고 이게 편한 대로 해. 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그 중에 이제 이런 걸 한번 내가 채택을 해볼게. 음, 음. 자, 엑스와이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주면 돼. 엑스와이에 대한 식으로. 자, 여기 지금 요걸 내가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보면 자, x 삼 승 마이너스 y 삼 승이 자, 십이 루트 삼이야. 요걸 바꿔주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렇게 만들어주면 요게 있는 게 내가 원하는 x랑 y의 곱이 나오지. 노란색으로. 나 지금 요거 구하는 거거든. x, y. 얘만 알면 되겠네. 요걸 구하려면 여기서 구해주면 되지. 됐지? 어, 여기서 구해주면 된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나는 x 마이너스 y를 구하고 싶은데요. 그럼 이거의 제곱을 구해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자, 그런데 저기 보니까는 마이너스 삼엑스와이가 되면은 영이 되더래. 그럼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엑스와이. 내가 지금 왜 이런 거 하냐면 얘를 알고 싶은 거 아니야. 엑스 마이너스 와이를. 그래서 이거의 제곱을 한번 구해보는 거지. 그러면 제곱을 구해보면, 자, 내가 여기다가 왜 얘를 빼줬을까? 이렇게 된 형태가 영인 걸 이용하려고. 그럼 요게 영이야. 그럼 이 값은 얼마야? 아, 이거 제곱이 엑스와이네 라는 거지. 자, 요거의 제곱이 엑스와이니까 여기다가 한번 적용을 시켜봐. 자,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제곱이다. 그럼 여기다 넣어주면 되지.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 그러면 왜 여기다 넣냐면 이 삼승의 형태가 나오니까. 자, 집어넣었더니 이게 됐다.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삼승이 하나, 여기는 세 개. 그래서 네 개가 되지. 뭐 방법은 이거 말고도 많아. 어. 그러면 요거 삼승이 지금 보자. 사로 약분하면은 요거는 삼 루트 삼. 그럼 여기다 정리해 볼까? 자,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삼승이 삼 루트 삼이다. 요거는 루트 삼의 삼승 아니야, 그지? 그래서 요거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루트 삼입니다. 라고 해주면 엑스와이는 얼마게? 엑스와이는 요거 제곱한 거기 때문에 얘는 삼. 이렇게 해주면 내용이 어렵지 않잖아, 보면은. 그런데 이 흐름을 까딱 잘못하면 놓쳐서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 나는 얘를 구하는 거야. X 곱하기 Y 형태. 그 형태를 구하기 위해서 다른 형태는 엑스 마이너스 와이라는 형태를 채택을 해준 거지. 그래서 이렇게 십일 번은, 아, 십이 번은 여기까지 보면 돼. 자, 십삼 번. 십삼 번을 하고 쉴 거야. 왜 그런지 알 거야, 아마. 조금 길기 때문에. 야, 십삼 번 봐봐라. 와, 오메가가 나왔는데 방정식이 못 보던 애야, 그지? 못 보던 애야. 방정식이. 요 근 구해봐야 돼, 너희가. 근의 공식으로 구해봐야 돼. 안 그러면 이 형태를 못 찾게 돼.
자, 이 문제는 되게 좋은 문제라고 보면 돼. 오메가 문제인데 많이 못 보던 그런 문제야. 자, 시작은 일단 여기 바도 나왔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해봐야 돼. 자, x의 제곱 루트 삼 엑스 자, 플러스 일은 영에 자, 두 근을 한 근이 허근 오메가면 나머지 한 근은 계수가 다 실수기 때문에 한 근 나머지는 오메가 바라는 거를 알고, 이거 알았다면 그냥 두면 안 되고 두 개를 써줘야지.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곱은 이건 써줘야 된다는 얘기야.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루트 삼, 두 근의 곱은 일, 근과 계수의 관계로 써주게 된 거지. 자, 이제 내가 해야 될 건 뭐야? 나 이제 뭐 해야 돼? 근이 뭔지 알아야지. 여기 뭐 n승을 할 거 아니야. 이 오메가가 몇 승을 하면 이뻐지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보니까 어때? 어이, 못 보던 애야, 얘는. 근을 한번 살짝 구해봐. 근을 구해서 제곱 삼 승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근을 구해보는 거야. 첫 번째는 이렇게 준비 작업을 해놓은 거고, 두 번째는 이 준비 작업도 여기 오메가 바가 나왔기 때문에 두 근의 합과 곱을 이렇게 생각을 해놓은 거야. 자, 두 번째는 이제 n승 문제이기 때문에 이 오메가를 몇 승을 해야지 예뻐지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 근을 한번 내가 구해보려고 합니다. 이 근이 오메가 아니면 오메가 바야. 자, 그럼 근이 근의 공식 쓸 거야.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은 루트 안에 마이너스 일은 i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수요일 날 한 적이 있을걸? 이거 내가 어떻게 해줬어? 너 생각 안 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이거 근이야. 어이, 뭘로 할까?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는 빼고 그냥 플러스로 할게. 마이너스로 해도 되고. i 곱한 게 i로 묶은 거지. 어. 자, 이게 근 오메가라고 한번 해봐. 생각이 안 나면 이거 제곱 삼 승 해보면 되는 거야. 그게 좀 편하게 하려고 형태는 비슷하니까 i로 묶어버리면 어떻게 돼? i로 묶으면 얘는 i로 묶어서 일이 될 거고 얘는 이렇게 되지. 와, 우리가 맨날 보던 애가 나오잖아. 그치? 얘는 그럼 요 안에 있는 얘 있지? 자, 이분의 자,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는 요거 삼 승하면 얼마가 되는 애야?
음, 여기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일 되는 애고. 얘는 삼승하면 얼마야, 얘는? i의 삼승을 해주면 마이너스 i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요 오메가는 삼승 해주면 어떤 게 되는 거야? 어, 오메가는 삼승 해주니까 요 곱해서 i가 되더라. 이제 n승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야. 자, 삼승에서 i면은 양변 제곱해서 육승은 얼마야? 마이너스. 명상의 시간. 자, 양변을 또 제곱해봐. 얼마 돼, 그러면? 십이 승은 일. 드디어 찾았다 이거지. 일 나오는 거. 야, 주기가 십이지? 이 식에서 나는 뭘 만들어야 돼? 이 형태를 만들어야 돼, 이렇게. 여기다 오메가 넣고 하려고 하면 루트 때문에 안 맞잖아. 그치? 이건 어디서 나왔게? 여기서. 인수분해한 식에서. 자, 요 식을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 잘 봐. 이거 너네가 아는 거야. 생각이 안 나서 그렇지. 요거 넘겨주면 얼마가 되게? 마이너스 일은 영. 요거 인수분해하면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메가 마이너스 일 해놓고 오메가의 십일 승, 십 승, 오메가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자, 이 오메가는 허근이잖아. 일은 아니지. 그럼 얘가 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영이면 이 주어진 식은 일부터 십일 승까지 하면은 다 영이지. 그럼 얘는 문제가 어떤 게 남는 거야, 이제? 오메가의 십이 승과 오메가의 십삼 승이 남았고. 아니, 오메가 바도 똑같을 거 아니야. 어, 근이기 때문에. 그럼 얘도 오메가 바의 십이 승, 오메가 바의 십삼 승. 이거 구하면 되는 거야, 이제 나. 오, 이 차수가 왜 이렇게 높아? 이거 갖고 차수를 내려주면 되지. 원래 오메가 이제 요거 십이 승은 얼마야, 이제? 일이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일. 문제 바꿔서 일. 얘는 얼마겠어? 오메가겠지. 얘도 일. 얘는 오메가의 바겠지. 자, 이거 전개하면은 내가 풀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자, 이거 풀려고 내가 뭘 해놓은 거야? 처음에 두 근의 합과 곱을 써놨지. 그래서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지. 음, 됐어? 어, 이렇게 길기 때문에 요거 하고 쉰다고 한 거야. 자, 첫 번째 포인트가 뭐야? 오메가 바가 눈에 띄었기 때문에 이게 두 근이다라는 걸 알고 두 근의 합과 곱을 해놨어. 써먹을 것 같아.
그리고 이 오메가는 몇 승을 해야지만, 이 오메가는 몇 승을 해야지만 이렇게 예쁜 숫자가 나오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이 근을 직접 구해본 거야. 이 상황을 모르는 아이들은 그냥 제곱 삼 승하면 나와. 이렇게 이쁘게 하나가. 그래서 요 형태 가지고 계속 연결해서 일, 일이 나올 때까지 내가 계산해 주면 좋지. 여기까지가 주기성이니까. 아, 그 다음 거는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가지고 판단해 주면 되지. 자, 그래서 마무리를 딱 지어놓은 게 이게 십삼 번이야. 대략 국제고가 어떻게 출제하는지를 좀 느껴야 돼. 학생들 배려는 절대 하지 않아. 너, 너는 이것도 못해? 자, 그러면 등급 안 나와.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공부하려면 조금 깊이 있게 좀 해봐. 등급 맞으려면. 어차피 일 등급은 뭐 한두 명, 몇 명 안 나오지? 두세 명밖에 안 나오지. 백 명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으로는 아니지, 너희 기준으로는. 십 퍼센트나 좀 많아졌지. 백 명이면 열 명이지, 일 등급. 훨씬 유리하지. 그러니까 지금 이, 삼 학년 애들은 좀 불리했었지. 근데 걔도 일 등급 한 번 나왔었어. 음, 맞지? 자, 잠깐 쉬었다가 이거 십사 번부터 연결해서 해줄게. 어휴, 끊어야지, 이거를.